천구백구십사 년 겨울 대한민국. 우리는 세상에게 버려졌다. 이제 우리가 심판한다. 이 문장을 남기고 한 무리의 남자들이 인간 사냥을 시작했다. 그들의 이름 지존파. 그들은 말한다. 돈 많은 놈들은 다 죽어야 한다. 하지만 그들이 손에 죽은 사람들은 평범한 가장이었고 아이의 엄마였고 삶에 지친 이웃들이었다. 그저 부자처럼 보였다는 이유만으로 죽이고 말았다. 지하 아지트, 피냄새와 새소리, 손발이 묶인 채 살려달라고 울부짖는 피해자에게 그들은 이렇게 말했다. 너도 우리 무시했지? 이제 내가 목숨을 구걸해봐. 그건 강도도 계획도 아니었다. 그저 증오와 쾌락의 살인이었다. 그들은 스스로를 말했다. 우리는 정의다. 세상을 벌주는 신이다. 하지만 결국 밝혀진 진실은 사회가 만든 괴물이 아니라 괴물이 되고 싶었던 인간이었다. 경찰에게 붙잡힌 순간까지 그들은 웃었다. 법정에서는 이렇게 외쳤다. 우린 실패한 혁명가들이다. 판사의 대답은 단 하나였다. 당신들은 혁명가가 아니라 살인자다. 천구백구십오 년 지존파 전원 사형. 그들이 사라져도 질문은 남는다. 악은 태어나는가? 만들어지는가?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또 다른 지존파는 어딘가에서 자라고 있는 건 아닐까?